반갑습니다. 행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당진 정미면에 위치한 평당 9만원의 농지 1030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농장이나 체류형 쉼터, 농막 설치 가능하며 작물재배, 하우스 작물재배, 경영체등록 등 일반적인 농림지역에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 활용 가능합니다. 당진시 정미면에 있는 오늘 소개하는 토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 조건 상당히 좋습니다. 폭 약 4m 되는 도로에 잘 접해 있는 것은 물론이며 평당 9만원은 저렴한 토지입니다. 토지는 두 개의 필지로 되어 있으며 주변에 도로 및 구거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당진시 정미면 산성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의 지목은 답이며 전체 면적은 1030평, 평당 9만원 토지 지금부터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드론 영상을 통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당진시 정미면 산성리에 위치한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도로 조건이 상당히 좋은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버스가 다니는 도로에서 약 80m 정도로 접근성 상당히 좋으며 접하고 있는 도로도 폭 4m로 일반적인 농림지역의 토지라고 보기에는 도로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현황 답으로 활용 중에 있으며 전체 면적 1030평으로 평당 9만원에 매매합니다. 토지 모양 살펴보겠습니다. 4m 도로에 약 38m 접하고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길이와 폭 확인하실 수 있고 국유지 도로, 배수로 모두 다 잘 되어 있는 현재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의 토지입니다. 하지만 접하고 있는 도로나 진입성 등 아주 상당히 좋으며 주변 여건이 좋아서 실제로 주말농장이나 체류형 쉼터로 활용하기에도 크게 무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토지는 지목대로 현재 답으로 잘 활용하는 상태가 되겠으며 4m 도로에 잘 접하고 있는 당진시 정미면 산성리 토지입니다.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의 1030평 오늘 소개하는 토지 평당 9만원으로 전체 매매가는 9,200만원입니다. 지금까지 행복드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